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85장입니다. 찬송가 85장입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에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할 없도다. 참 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22장 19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22장 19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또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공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을 행함으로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법도를, 모든 법도를 내 앞에 두고 그의 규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내가 또 그의 앞에 완전하여 스스로 지켜 죄악을 피하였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대로 그의 눈앞에서 내 깨끗한 대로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로다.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를 살피사 낮추시리이다. 아멘. 다윗의 찬양시가 계속됩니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이제 그들 이러면은 사울이 부리는 군대 혹은 또 블레셋 사람들 혹은 이방의 여러 적들, 하여튼 다윗이 겪은 풍상은 이루 말할 수가 없죠. 그런 모든 그들이 이렇게 다윗이 괴롭게 되는 날 동안에 계속 공격하였지만 다윗은 무엇을 의지했나요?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그러니까 다윗은 지금 자기의 목숨을 찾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총은 없었죠. 칼이나 방패나 갑옷이나 이런 것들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이지 아니하는 여호와께서 다윗의 의지가 되셨고, 다윗은 여호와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재앙의 날에서 자기의 목숨을 부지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목숨 걸고 하나님을 믿은 겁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말세에 믿는 자를 보겠느냐 하셨을 때 그 믿는 자를 보겠느냐 하신 배경이 뭐냐면, 그 앞에 뭐냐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신다라는 그것을 믿는 자를 보겠느냐, 그 맥락상으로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에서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분명히 들으신다. 그런데 말세가 되면 그 믿는 자를 보겠느냐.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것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하나님께서 기쁘실 텐데, 그런데 그 믿음조차도 찾기가 어려운 시대가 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은 지금 목숨 걸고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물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눈도 깜짝 안 하고 편한 게 아닙니다. 날마다 두려움에 떨었고 도망 다녔고 그 세월이 꽤 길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분명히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그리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구원하셨도다 하고 나서 이제 그 다음 구절들이 이어지는데 나를 기뻐하심으로 라는 부분이 이제 구체적으로 설명이 되는데 21절에 여호와께서 내 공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갚으셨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25절에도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대로 눈앞에서 깨끗한 대로 갚으셨다. 지금 거의 비슷한 어휘와 문장의 형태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형태의 문장이 그 구약 성경 히브리어의 문학적 기법인데 샌드위치 형태로 그렇게 21절과 25절이 상응됩니다. 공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의대로 갚으시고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갚으셨다. 깨끗한 대로 내게 갚으셨다. 자, 그래서 이 비슷한 의미의 구절들이 앞뒤로 막았을 때에 그러면 그 안에 있는 22절, 23절, 24절 그게 이제 샌드위치적인 문학 구조가 좀 더 커지면은 이제 맨 껍데기가 같은 구조, 그 안에 또 작은 껍데기가 또 같은 구조, 그 안에 또 작은 껍데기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경우도 있고, 지금 이렇게 간격이 얼마 안 되는 경우에는 그 안에 있는 것이 하나의 덩어리입니다. 그래서 이 구체적인 내용 때문에 이 껍데기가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공의를 따라 상 주시고 같은 의미로 손의 깨끗함, 이게 지금 행실을 의롭게 하는 것으로 애쓰신 데 대해서 하나님께서 보응해 주셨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럼 그 내용이 무엇이냐? 어떻게 하면 사람이 깨끗하냐? 사람의 행동이 깨끗하다는 건 무엇이냐? 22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도를 지켰다. 그 다음에 23절에 보면 그의 모든 법도를 내 앞에 두고, 24절에도 죄악을 피하였다. 즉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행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것을 깨어서 마음에 계속 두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내 행동을 하나님의 율법의 테두리 안에서 죄악을 멀리하였다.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께서 깨끗하다 보시고 그대로 복을 주셨다. 이렇게 보는 거죠. 복입니다. 구원이 아니라 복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이런 부분들은 우리에게 복이지 구원이 아닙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시는 것은 은혜로 우리에게 신분을 바꾸어 주시는 것이고, 그 신분을 바꾸어 주신 사람이 자기가 행실을 깨끗이 하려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려고 애를 쓰는 그 모습이 하나님은 기특해서 복을 주신다는 거죠. 깨끗한 손에 복을 주신다. 아들이 못되게 굴고 문 꽝 닫고 방에 들어가서 게임만 하고 그래도 밥 주잖아요. 집에서 잠 자잖아요. 옷 입히잖아요. 아들이니까. 생판 모르는 애가 집에 들어와가지고 밥 주세요. 밥 줍니까? 안 주, 뭐 불쌍해 보면 줄 수도 있지요. 근데 안 줍니다. 왜? 아들이 아니니까. 근데 생판 모르는 남이 아무 방에나 문 꽝 닫고 들어갑니까? 못 들어갑니다. 왜? 집 자체도 못 들어갑니다. 왜? 우리 집 아이가 아니니까. 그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사 자녀 삼아 주신 것은 신분의 변화입니다. 신분의 변화. 그러니까 이 아들이 못됐어도 밥 주고 재워주고 하는 건 뭐냐면 아들이니까. 그런데 이 아들이 똑똑하다면, 제정신이 있는 놈이라면 착하게 굴겠죠. 지방에서 문 꽝 닫고 들어가 게임만 하는 것보다 집에서 좀 대화도 하고 소통도 하고 지방 청소도 하고 이렇게 하면 부모님이 기특해서 아이 뭐 고기라도 한 점 더 안 얹어주겠습니까? 그거죠. 신분은 변화시켜 주셨는데 착한 행실을 하는 거 보면 하나님이 기특해서 복을 주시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큰 사랑을 이미 주셨으나 그리고 우리 은혜를 받는 통로를 우리가 넓히는 것은 우리의 행동, 선한 행실, 이 공의를 따라 손의 깨끗함을 챙기는 것, 이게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는 통로가 됩니다. 악당도 사랑하시고 죄인도 사랑하시고 구원의 손길을 내미시는데 하물며 자녀된 우리들이 착한 행실을 하겠다고 삐적삐적 하고 있으면 얼마나 기특하시겠습니까? 특히나 자녀된 내 자녀를 내가 챙긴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순리지요. 다른 짓 똑같이 해도 내 자녀는 내가 챙긴다. 내 자녀에게 복을 주고 싶다. 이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의인과 악인에게 행한 대로 갚으시는 공정한 보응을 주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신데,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 내가 챙긴다 하고 하나님께서 챙겨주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그 사랑과 공의를 하나님을 닮아가려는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선한 복으로 갚아주시고 또 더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1단계가 끝나면 2단계로 올라가고 3단계로 올라갈 수 있고, 사도 바울은 그 맛을 봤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그야말로 자기의 모든 기존에 알고 있던 지식을 확 뒤집어 엎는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한 단계 올라가니까 하나님께서 그 다음 단계를 보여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바울은 신나서 또 2단계를 열심히 따라가고 그렇게 몸이 부서져라 달려갔더니 3단계의 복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날마다 표대를 정해놓고 달려나갔기에 하나님께서 굉장히 기뻐하사 끝까지 인도해 주시고, 그 고난과 풍파 와중에서도 이 영광의 하늘나라를 보여주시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아직 그 1단계, 2단계도 보지도 못하고 그게 얼마나 좋은지도 모르니까 한 번씩 죄를 짓고 유혹에 빠지는 겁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또 챙겨가지고 일으켜 세워주시는데, 맨날 넘어졌다가 일어났다 넘어졌다 일어났다 하지 말고, 일어났으면 이제 걸어도 가고 걸어가다가 달려도 가고, 그게 성도들의 전진하는 향상되는 삶이지요.
다윗도 고난 받았습니다. 바울도 고난 받았습니다. 예수님도 고난 받았습니다. 우리의 삶에 날마다 고난이 없고 평평한 탄탄대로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이 세상에서는 우리가 육신을 입고 사는 동안은 유혹과 고난과 핍박과 탄압과 압제가 없을 수가 없습니다. 왜? 공중권세 잡은 자가 우리를 방해하려고 날마다 다리를 걸기 때문에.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상을 주시고 그 가운데서도 그러니까 우리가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믿음을 지킬 때에 그걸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상을 주시고 인도하시고, 반면 우리를 압제하고 미워하고 그런 자들에게는 공의의 심판, 그것을 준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비한 자에게는 주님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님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예수님께서도 너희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라. 하나님께 대하여 우리가 어떻게 대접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귀히 보시든지 아니면 아주 공의로운 무서운 분으로 나오시든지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를 살피사 낮추시리이다. 곤고한 백성, 하나님 앞에 그렇게 부르짖었던 이집트에서 고생하던 백성들, 그들이 의로워서가 아니라 아브라함의 언약을 기억하사 그 고통에 귀를 기울이셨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그 가운데 고통에 귀를 기울이시는 자비하심, 그것만이 우리의 의지할 바죠. 우리는 거룩한 거 없고 행실도 없고 오직 하나님께서 언약하셨고 우리는 고통 중에 있다. 그게 하나님께 귀에 들어가게 되면 구원의 큰 손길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교만한 자를 살피사 낮추시리이다. 잠언 16장 18절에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다 그랬습니다. 교만한 자를 살피사 낮추시리이다. 그래서 자기 목을 하나님 앞에서 꼿꼿이 드는 자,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지 않으시는 것이죠. 이렇게 다윗의 찬양 가운데서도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영적인 법칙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하나님의 큰 은혜이지만 그 가운데서 우리가 선한 행실을 해야 될 이유가 충분한 것이죠.
그리고 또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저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겸손한 자세로 엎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더 놀랍고 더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오늘 새해 첫 주님의 날 예배 가운데서 이런 놀라운 은혜를 맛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찬양한 대로 주님의 얼굴 배울 때야 얼마나 기쁘랴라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오늘 예배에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한 자에게 그리고 행실을 깨끗게 하는 자에게 주실 놀라운 은혜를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풍성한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